자, 이제 쓰세요. 그거 놔두셔도 돼. 자, 한 발 뒤로 가셔요. 자, 가운데 쓰세요. 좀 더 앞으로. 자, 하나, 백 하나 스트로크 치세요. 자, 내 몸이 더 빨리 가야 돼. 예? 공이 천천히 준다고 천천히 가시면 안 돼. 예, 더 빨리 가셔서 팔로스로 확 가셔. 팔로스로 샥, 그렇지. 예, 너무 팽 돌면 안 돼. 자, 팽 돌면 안 돼. 자, 팽 돌지 말고 또 다시 가봐요. 자, 해봐요. 하시라고. 자, 스톱. 너무 팽 돌면 안 된다고. 예, 그게 버릇돼. 자, 백. 자, 나오면서 떨고, 나오면서 그게 떨고는 게 늦어. 자, 여기도 나오면서 떨고, 그게 늦단 말이야. 그렇지. 나오면서 몸 돌리면서 놓으면 된단 말이야. 자, 놔. 가고. 자, 또, 나오면서 놔. 예. 자, 여기서도, 자, 가면서 놔. 놓으면 되잖아. 가서 또 뭘 하려고 하는 동작이 들어가니까 타임이 늦어버린 거야. 한 동작이 가셔. 안녕하십니까. 자, 가요. 자, 하나. 됐어. 자, 또 가서. 그렇지. 그 몸짓 하면 돼. 자, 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백은 자연스럽지 못하면 그대로 나와. 그렇지. 자, 이스. 예, 좋아요. 자, 치고, 치고 이제 조금 뒤로 가셔. 뒤로. 자, 예, 둘. 자, 떨구셔. 이렇게 걸린, 공 치우고. 자, 백만 해볼게요. 포는 되니까. 자, 출발. 자, 백. 한 동작 또, 자, 또 하나. 에이. 자, 또 하나. 에이. 자, 공이 짧으면은 내 발이 앞으로 오셔. 짧으면 앞으로, 길면 옆으로, 짧으면 앞으로, 길면 옆으로. 오케이. 자, 또, 좀 쉬고.
내가 해줄게.
응?
내가 공 줄게.
<laughs> 예.
너무 힘들어. 이게 너무 빨라, 공. 조금 이제 그거 드라이브 발리 좀 하자.
예? 아, 드라이버 좋아요.
그러면은 안 뛰지.
안 뛰지. 자, 준비. 자, 한 발 조금 뒤로 가셔. 자, 드라이브 발리 포. 자, 백. 오케이. 자, 포. 오케이. 자, 또 백. 오케이. 자, 또 포. 에이. 자, 더 기다리셔도 돼. 그지? 옆선에 더 내 돌려가 있어. 예?
내 몸을 돌려서 체공기관 있잖아. 돌려서 높으면 높은 데로 가, 낮으면 낮은 데로 가, 이게. 그걸 빨리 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공중 공간에 이거 내 마음대로 칠 수 있잖아. 오케이. 자, 빼. 에이. 예. 몸 더 돌리셔. 더 돌려. 그렇지. 에이. 그리고 옆선을 봐. 그렇지. 자, 보고 옆선을 저 보면 돼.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자, 공이 와도 내 옆선을 보고 내가 더 여유롭게 치시면 돼. 오케이. 자, 포만. 자, 포. 하나. 오케이. 자, 더 보셔. 더 봐. 옆. 그렇지. 자, 또 보고. 그렇지. 치고 발이 앞으로 쑥 나오면 좋겠어요. 자, 치고 발이 전진해봐. 자, 치고 발 전진. 그렇지. 아니, 한 발만. 거기서, 자, 출발. 앞으로. 그렇지. 됐어요. 그렇게만 치시면 돼. 그렇지. 오케이. 약간 사이드로 줄게요. 자, 사이드. 오케이. 자, 약간 사이드. 에이. 자, 또 약간 사이드. 에이. 자, 또. 자, 사이드. 에이. 자, 또 사이드. 에이. 자, 또 사이드. 에이. 자, 공이 오면은 빠르든 늦든 그런 식으로 내 몸이 가서 툭, 헤드면이 더 떨궈줘도 돼. 헤드면이 더 떨고 놔도 되잖아, 이렇게. 얘가 더 떨어져도 된다고. 높으니까 C를 못 그리잖아. 높으니까. 자, 가요. 에이. 그렇지. 오케이. 자, 좋아. 그렇지. 에이. 자, 또. 오케이. 10개 드릴게요. 근데 왜 자꾸 뒤로 갈까?
공이 멀어.
<laughs> 자, 둘, 에이.
한참은 높은 거 치게 되더라.
자, 오케이.
낮은 공까지 못 기다려.
자, 그래, 거세 하셔, 그럼. 자, 오케이. 자, 둘, 에이.
공 기다리라.
자, 셋, 에이. 좋아요. 다시, 자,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자, 셋, 에이. 자, 넷, 에이. 자, 다섯, 에이. 자, 여섯, 에이. 자, 일곱, 에이. 자, 여덟, 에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발이 따라 나오셔. 발이 따라 나와야 돼. 그렇지. 그래야지 공이 점점 세지지. 자, 손 한번 돌리시고. 자, 오면 하나, 둘, 셋. 그지? 하나, 둘, 셋. 박자가 하나, 둘, 셋. 자, 오른발이 공에 다가서고, 옆 돌리고, 유니턴 해서 마지막 피봇 스윙 밀고 나가시면 돼. 자, 가요. 자, 출발. 에이, 그렇지. 자, 둘, 에이. 자, 셋, 에이. 더 기다려야 돼, 그지? 높잖아, 그지? 자, 넷, 에이. 자, 다섯, 에이. 자, 여섯, 에이. 자, 오른발을 공 거리를 잘 맞추셔. 자, 일곱, 에이, 그렇지. 자, 여덟, 예, 오른발 공 거리 맞추셔. 자, 오른발 가. 그렇지. 오른발을 자꾸 거리를 맞추자. 자, 오른발 스타트. 오케이. 그렇지. 자, 또 오른발 스타트. 오케이. 자, 또 오른발 스타트. 오케이. 자, 또 오른발 스타트. 오케이. 자, 오른발 스타트. 오케이. 자, 오른발 스타트. 오케이. 자, 오른발을 증감을 하려면, 아, 내가 멀구나. 자, 멀다. 오케이. 자, 또 얘가 좀 멀다. 오케이. 자, 또 얘가 그렇다. 그렇지? 됐어요. 자, 쉬고. 잘한다. 자, 요번에 백 갈게, 백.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왼발 거리 맞춰. 자, 왼발 스타트. 그렇지. 자, 또 왼발 스타트. 따라 나오고, 그렇지. 자, 본인이 구령을 붙이세요. 하나, 둘. 해야지, 이게 입을 안 다물, 입 다물면 이 얼굴 상한다니까. 얼굴 상해요. 자, 가요. 자, 출발. 그렇지. 자, 왼발을 거리를 맞추셔. 왼발 거리. 그렇지. 자, 준비. 왼발 스타트. 거리 맞춰. 그렇지. 좋아요. 자, 구령 붙이셔.
하나, 둘,
그렇지. 좋아요.
하나,
잘한다. 오케이. 잘한다.
하나, 둘,
그렇지. 잘한다.
떨어뜨리고, 하나, 둘,
자, 그렇지. 자,
하나, 둘,
예, 자, 그렇지.
하나, 둘,
약간 C를 그리는 느낌으로 나오셔. 영어 C, 그렇지. 영어 C. 자, 돌리셔. 그렇지. 자, 돌리시면 돼요. 돌려. 오케이, 그렇지. 잘한다. 10개 드릴게요. 자, 하나. 오케이. 자, 둘. 어이. 자, 셋. 오케이. 자, 넷. 오케이. 자, 다섯. 오케이. 자, 여섯. 그렇지. 그 타임을 자기가 속도 RPM을 맞추면 돼. 자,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오케이. 자, 아홉. 오케이. 자, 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좀 쉬고.
한 시간 안 지나갔나?
1시간 돼 갈라가요. 자, 포백 한번 해봅니다.
천천히 줘.
예. 자, 가요. 자, 하나. 다시. 자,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자, 또. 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자, 또 하나. 에이. 자, 그럼 가까이 와봐요. 조금 더 가까이. <clears throat> 손으로 드릴게. 너무 가까워. 한 발 뒤로. 자, 가요. 자, 발이 다 나와야지. 아니.
두 개 다?
자, 좀 뒤로 가요.
두 개 다?
아니, 편한 대로 치셔. 자, 가요. 자, 오케이. 그래 쳐도 되고, 그냥 나와 쳐도 되고, 그죠? 예. 자, 에이. 이제 그거를 자꾸 이렇게 맞추시면 돼, 그리? 자, 옳지.
하나,
좋아요. 에이, 옳지.
하나, 둘,
힘으로 말고 회전을 하셔. 몸 회전. 자, 가요. 자, 오케이.
하나,
자, 또.
하나, 둘, 하나, 둘,
옳지. 자, 자, 오케이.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됐다.
하나, 둘,
됐어요. 이제 백. 준비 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요. 이제 포백 한번 쳐봐요. 자, 준비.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좀 쉬고. 가요. 공이 약간 약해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준비. 오케이, 좋아요. 네. 여유가 있으니까 다 치시네.